자, 오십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주민자치와 자치단체에 대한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찾는데, 자, 주민자치와 자치단체 일 번 의미에서 법률적 의미이다. 자, 정치적 의미이다. 자, 이 번 이념, 지방분권의 원리와 민주주의의 원리이다. 자, 삼 번 자치권이 전례권설과 고유권설이 있다. 중앙, 자, 사 번 중앙정부의 통제가 입법적 통제이다, 아니면 행정적 통제이다인데, 중앙정부의 통제에서 가장 적절하게 배치가 되어 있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주민자치와 단체자치가 나와 있는데, 주민자치는 주민들이 스스로 어떤 그 민주주의의 원리에 바탕으로 어떤 그 마을의 어떤 사무라든지 지방의 어떤 역할들을 하는 거고, 자치자치는 뭐 지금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것들이 자치자치일 것 같아요. 예, 지방에 있는 어떤 지방자치단체가 어떤 이런 관계를 하는 건데, 어, 여기서 여러분들 뭐 특별히 어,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에요. 고유권설과 전례권설. 어, 이 주민자치는 주민이 당연히 주권자이기 때문에 어떤 주민이 마을의 어떤 사무나 어떤 그 지방의 사무를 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다. 어, 요런 게 고유권설이고, 자치자치 같은 경우는 전례권설인데 중앙정부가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권한을 위임한 거다. 어, 전례해 준 거다. 라는 게 이제 전례권설이라는 거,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